자, 수원 로그 문제입니다. 이놈 구해내라는 건데, 야, 잘 봐라 얘들아. 여기 뭐 탄젠트 팔십 도라는 녀석은 있잖아. 우리가 탄젠트 구십 마이너스 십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구십이면 짝수니 홀수니? 홀수죠. 그러니까 구십을 일로 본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럼 백팔십은 이, 이백칠십은 삼, 뭐 이런 식으로 써줄게. 구십을 일로 봤었다고. 일 학년 때. 그럼 백팔십은 이, 요렇게. 이백칠십은 삼, 그 다음, 어, 삼백육십은 사. 이런 식으로. 그럼 구십이라는 녀석은 일, 즉 홀수죠. 홀수일 때는 탄젠트가 탄젠트 분의 일로 바뀐다고. 탄젠트 십 도분의 일이다 라고 표현이 가능했었어. 이거 일 학년 때 배운 거야, 얘들아. 일 학년 때. 어, 그럼 생각해봐라. 탄젠트 십 도 곱하기 탄젠트 팔십 도는 우리가 탄젠트 십 도 곱하기 이 팔십 도가 탄젠트 십 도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연산 결과 일이죠. 됐어? 즉, 어, 알맹이 각 두 개를 더했을 때 구십 도가 되는 두 개의 탄젠트의 곱의 결과가 일이 나온다고요. 뭔 얘기인지 알았니? 요거 한번 더 보자. 그럼 탄젠트 이십 도 곱하기 탄젠트 칠십 도가 일이 나온다고. 여기 알맹이 각을 두 개 더했을 때 구십 도 되는 거 있지? 그런 녀석들 두 개를 곱하면 일이 나온다고. 하나 더. 그럼 탄젠트 삼십 도랑은 탄젠트 몇 도랑 곱해내야 그 결과가 일이 나오겠냐? 저 동그라미 안에 들어가야 되는 숫자는? 그렇지, 육십 도야. 이런 식이라고요. 그 다음 띠리릭 가다가 너네 탄젠트 사십오 도는 몇이니? 자, 일이죠. 오케이? 자, 그럼 보자. 이거 구하라고. 요놈은 밑이 똑같은 로그들끼리 합이기 때문에 진수들끼리의 곱으로 바꿔내면 되죠. 그래서 이놈은 우리가 로그 삼에 탄젠트 십 도 곱하기 탄젠트 이십 도 곱하기 탄젠트 삼십 도, 자, 곱하기 쭉 가다가 가운데 탄젠트 사십오 도 하나 끼어 있습니다. 그리고 곱하기 쭉 가다가 어, 이게 탄젠트 육십 도, 탄젠트 칠십 도, 마지막 탄젠트 팔십 도까지. 자, 이거 계산해라는 거야. 어, 아까 보여드렸지만 얘들아, 탄젠트 십 도랑 탄젠트 팔십 도는 곱하면 일이야.
이놈이랑 이놈 곱해도 일이야. 마지막 이놈이랑 이놈 곱해도 일이야. 그리고 얘도 일이야. 이렇게 곱한 거 일이야. 이것도 일이고 이것도 일이고 그 다음 요 가운데 것도 일이고. 그럼 죄다 곱해내면 결과는 진수에 일밖에 안 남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로그 삼의 일입니다. 영이에요. 영. 정답. 끝.